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한류스타 です. 여러분, 저는 수리성 공원으로 왔습니다. 벌써 일본 여행이 오늘로써 끝이 나는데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제 마지막 영상에 많은 일본 분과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제 자기 전에 특별한 모임을 갖는 분들이 오셨어요. 현재 일본에서 가장 문제시되는 후쿠시마 원전, 그리고 오키나와의 정치적인 문제들, 또 미군 기지 철수 문제 등 일본의 이제 공해 문제와 여러 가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런 역사적인 장소를 찾아가가지고 함께 배우고 공부하는 그런 특별한 모임이라고 합니다. 그분들과 꽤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침 한 여성분이 오사카 출신이라 가지고 또 잠시 대화가 맞았습니다. 제가 우마이봉이라고 일본에서 작은 막대기 과자가 있어요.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고 이제 한국 분들이 드셔도 되게 맛있는 과자거든요. 한 개가 되게 싼데 이제 묶음으로 14개씩 된 거 4봉지를 샀어요. 그 우마이봉 사가지고 이제 한 봉지는 이제 스태프분들 드렸거든요. 이제 한국분 워킹홀리데이 하시는 그 스태프분하고 첫날에 저한테 친절하게 관광 안내 설명해 주신 그분께 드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두 봉지는 그 모임회 분들에게 나눠드렸습니다. 그 게스트하우스 휴식 공간에 있는 한 두 남자분에게도 드리고, 한 개는 제가 가져갈 걸로 해서 샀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후쿠시마 원전이 가장 또 문제시 되죠. 벌써 11년, 네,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이분들이 오키나와 오신 게 단순히 여행을 하러 오신 게 아니라 지금 오키나와의 그런 역사적인 문제들, 현안 사항에 대해서 고민하고 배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스케줄을 보여주셨는데 와, 진짜 알차게 스케줄을 짜셨더라고요. 오전 6시 30분입니다. 어르신들이 꽤 계시네요. 여기는 수리성 공원이에요. 아직 수리성 쪽으로 가지 않았고 공원입니다. 어르신들. 수리성 공원도 괜찮네요. 수리성이 2017년인가 18년도에 불에 타가지고 현재 복원 중입니다. 몇몇 한국 블로그 글들을 봤는데 들어가서 실망만 했다고 합니다. 그 입장료가 수리성 복원하는데 사용되는 돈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정말 그게 맞는 말 같아서 저도 입장료 내고 들어가지 않을게요. 복원 중이고 공사 중인데 그걸 굳이 볼 필요가 없죠. 저는 옛날 그 사진에 보이는 수리성, 저도 그걸 보고 싶어가지고 선정을 한 건데 그래도 공원 주변이라도 걷고, 돌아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날이니까. 이쪽에서부터가 성벽인가? 수리성이 이번만 불탄 게 아니라 거의 한 세기마다 몇 번씩 불이 탔다고 합니다. 그 유튜버 버스에서 안내해 주신 아주머니께서 잠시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참 신기한 성입니다. 그래도 성벽만큼은 옛날 그대로입니다. 자연 그대로. 성벽이라도 보고 가야죠. 이 공원과 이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성벽.
지금 새벽 공기가 너무 맑습니다. 제가 영상 화면을 최대한 밝게 해서 찍어서 그렇지 조금 더 어둑하긴 합니다. 조금씩 해가 뜨고 있네요. 아, 여기 이제 입장이 오전 8시부터 된다고 하네요. 저기 들어가는 것까지 무료인데 저 입구 안에 또 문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부터 입장료를 받는 것 같아요. 실제로 입장료 받고 들어가는 그 시간이 8시 반부터고 무료 저 입구에서 중간까지는 무료인데 거기 또 8시부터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아, 좀 봐주지. 너무 일찍 왔네요. 제가 오늘은 이 수리성하고 그 다음에 후쿠슈엔이라고 중국식 정원? 오키나와가 한중일 미국의 영향을 다 받다 보니까, 물론 옛날에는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겠죠. 중국식 정원이 있는데 마침 숙소에서 또 도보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라서 거기도 한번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은 마지막으로 공항 쪽에 있는 그 우미카지 테라스? 그 요즘에 hot place라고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 바다가, 건물이랑 바다가 아주 멋있는 그 카페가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려고 합니다. 거기는 선택사항이고 일단은 후쿠슈엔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아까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냥 들어가시던데 여기 관계자신가? 나도 좀 들여보내주지. 들어간다고 다나. 아, 이거 진짜 너무 좀 안타까운데. 아, 저기 수리성 공원에서 어르신들이 <clears throat> 체조를 하고 계십니다. 이거 마치 중국의 모습인데 신기하다. 여러분 어떡하죠? 8시까지 기다릴까요? 지금 시간이 6시 38분인데 제가 수리성 내부로 갈 것도 아니고 내부로 들어가봤자 입장료 내봤자 그 공사 중인 수리성을 봐야 돼가지고 그 사진에 나오는 옛날 수리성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애매하네요. 들어가면 그냥 성벽 있고 옛 성터 있고 아마 그게 전부일걸요. 나만 안 들여보내주는 건가? 모르겠네. 방금 저 앞에 걸어가시는 그 아저씨분께 여쭤봤는데 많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조금 말이 빠르시고 그래가지고 다는 이해를 못했지만은 저기 입구 안에 들어가면은 일단 뭐 여러 또 건물이 있다고 하네요. 수리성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건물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제대로 보려면은 입장료를 대고 수리성 안으로 들어가야죠. 현재 2층까지 공사가 완료됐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3층까지 있는데 내년이나 한 1, 2년 후에는 복원이 완료되지 않을까 얘기를 해주셨고, 그냥 오키나와 현지인들한테는 그 할인을 해주는데 관광객들은 안 해준다고, 그게 좀 이상하다고 <laughs> 아저씨께서 얘기를 해주시네요. 아, 외국 관광객들에게 할인을 더 많이 해줘서 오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게 좀 이상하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리성 안에는 그 나무가 있는데 좀 신성한 나무라고 큰 나무가 뭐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걷고 그냥 보는 것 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도 뭐 지금 들어가면은 그 수리성 2층까지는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좀 고민되네요. 어떻게 하지? 아, 만약에 수리성을 8시에 이제 입장을 해서 무료 존까지 보게 되면은 거기 공항 근처에 있는 그 카페를 포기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완성된, 완전히 복원된 수리성을 보고 싶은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그 9시부터 후쿠슈엔 거기도 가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수리성 공원 이 자체를 땅 밟았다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복원된 후에 오키나와 또 언젠가 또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긴 합니다. 금방 해가 뜨네요. 저 멀리서나마 보입니다. 다행이다. 수리성도 세계문화유산이네요. 오, 400엔 벌었다. 입장료가 400엔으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도 400엔 벌었다. 오, 저 태양이 뭐 있어. 비록 수리성 안에까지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입구라도 찍고. 무료 포토존은 여기까지입니다. 8시 반 되면 여기도 열겠죠. 저 밑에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나마 성 건물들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거 고양이 3마리가 있네. 설마 너희들 또 사랑을 나누는 건 아니겠지? 아, 귀엽다. 뭐 먹는 것 같은데? 뭐 먹는다. 뭐 먹는 거야? 보러 하기는. 알아서 갈게. 난 너희들을 해치지 않아. 아, 성벽이 다 이쪽으로 잘 보이네요. 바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이 나무도 엄청 큽니다. 뿌리가 여러 갈래예요. 제주도에도 이런 나무가 있었죠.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아, 이쪽에도 성문입니다. 일로 올라가서 걸어가 봐야겠습니다. 여기도 야옹이가 있네. 안돼, 가지마. 가지마. 귀여워. 오, 안 도망가네. 신기하다. 좋았어. 나랑 한번 찍자. 안돼. 아, 엄청난데? 남한산성 같은 느낌? 가보진 않았지만. 야옹아, 너가 길을 안내해 주는 거니? 빨리 도망 안 가네. 신기하다. 빨리 안 도망가. 다리가 불편한 건가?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네. 최대한 공짜존을 밟고 가겠습니다. 아, 저기는 못 가는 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마지막까지 올라가는 인생이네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껌입니다, 껌. 까지 계단이야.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네요. 이런 세상에 계단이 왜 이렇게 많어? 그래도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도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태양의 기운을 받습니다. 아직도 멀었나? 와우, 여기가 수리성의 전망대인가? 이쪽으로는 나가는 쪽인 것 같아요. 성벽 외곽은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7시가 됐는데 1시간 더 기다리면은 그 입장 입구는 들어갈 수 있는데 그냥 내려놓겠습니다. 나중에 오키나와 한 번 더 오게 될 때, 수리성이 완전히 복원될 때 그때 다시 와서 제대로 영상 찍으면서 감상을 하도록 할게요. 아쉬움을 뒤로 하고 갑니다. 수리성 공원 안내도인데요. 내려왔거든요. 수리성 이거를 가장 보고 싶은데 복구 중이라서 사진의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여기 받고 받고 받고, 여긴 모르겠네요. 이건 아무인 것 같은데. 이 나머지 이 네 군데에는, 아, 이것도 바깥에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두 개는, 두 건물은 내부, 입구 내부에 있네요. 뭐 크게 볼 건 없네요, 생각보다. 그래, 빨리 가자. 잘 있어라, 수리성. 아, 건물이 안 보이니까 아쉽긴 하다. 여러분, 저는 후쿠슈엔 도착했습니다. 9시까지 숙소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어제 일본 역사를 사랑하는 그 모임회 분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분들 먼저 보내드리고 조금 늦게 왔습니다. 9시부터 오픈을 하는데 지금 9시 18분이에요. 빠르게 보고 우미카지 테라스? 거기 카페를 가보도록 할게요. 입장료가 200엔이네요. 주간까지는 200엔이고 야간 시간부터는 300엔입니다. 그 정확한 시간은 못 봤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자, 순로를 따라 들어가 봅시다. 아, 진짜 중국풍이네요. 중국을 가보진 않았지만 아직. 오, 중국 황제가 된 기분입니다. 왼쪽 길하고 오른쪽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먼저 가야겠죠. 중국 사람들은 숫자 8이랑 복을 참 좋아합니다. 복 많이 받아라. 그래도 200엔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중국 드라마에서 보던 세트장. 세트장이 아니지만은 길을 헤맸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가성비 괜찮습니다. 200엔. 제가 일본 3대 정원 중에 두 군데는 다녀왔잖아요. 겐로쿠엔이랑 고라쿠엔. 고라쿠엔이 제일 좋았지만은 확실히 그것보다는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그래도 가성비 뽑아내기는 좋습니다.
다시 순로로 갑니다. 입구 쪽으로 와버렸어. 넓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금방 돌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 이쪽 길로 가볼까? 아, 똑같네. 화장실이구나. 계단길도 있지만은 제가 오전에 수리성 계단을 밟았기 때문에 밟지 않겠습니다. 아, 이 탑 가까이서 보니까 멋있네요. 멀리서 봤을 때는 별로였는데. 저 무덤인가? 건물도 멋있습니다. Dragon 있어요, dragon. 아, 용 있으면 다 멋있어. 이야, 멋있는데? 와. 와, 용 몸의 길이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 와, 굉장한데? 와, 이 탑이 왜 이렇게 멋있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すごい、あんな高いと。
이 탑 안에 들어가니까 소리가 울려요. 우와!
向こうの細い。
아, 백인이 있습니다. 가져가면 안 되겠지? 여기도 있네. 가져가고 싶다. 예.
여러분, 후쿠슈엔 15분 만에 다 봤습니다. 거의 다 봤는데 제가 진짜 천천히 지금 걷고 있거든요. 천천히 걸어도 이 정도예요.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네, 다 찍었어. 천천히 둘러보셔도 한 30분이면은 충분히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후쿠슈엔 정원 자체가 넓지가 않아서 천천히 둘러보셔도 30분, 정말 오래 계신다고 하더라도 1시간이면은 정말 천천히 즐기시면서 감상하실 수 있는 정원입니다. 저기를 올라가 볼까? 올라갈 수 있나? 저기까지만 올라가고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돌았거든요. 안에 들어갈 수 있나? 그래도 전망은 봐야 되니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입장료가 200엔이라서 그런지 전망이 별론데요. 이렇게 별로인 데는 처음이야. 그냥 정원 자체 걷는 거는 괜찮은데 전망이 진짜 별로예요. 웬만한 제가 무료인데도 많이 갔잖아요. 전망이 왜 안 예쁘지? 저기 다른 데 한 군데 더 있거든요. 거기 한 번 더 올라가 보고 제발. 두 번째 전망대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가 마지막 희망이다. 여기는 계곡물처럼 흘러내리는 게 멋있네요. 전망은 진짜 별로예요. 와, 이런 데 처음인데? 전망은 아쉽다. 그래도 입장료가 싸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 후쿠시에는 시간이 많이 남아 도시거나 여기 나시청, 오키나와 현청 근처에 숙소를 잡으시는 분들은 오셔도 됩니다. 제가 저녁 9시까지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운영을 합니다. 그 외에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 바닷가만 봐도 아름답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와서 볼 정도는 아니네요. 그냥 딱 200엔의 가치를 할 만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우미카지 테라스인가? 이름이 어려운데 거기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세나가 섬에 왔습니다. 세나가 섬 안에 우미카지 테라스라고 카페가 있어요. 여기도 바닷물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세나가섬 우미카지 테라스에서 2시간 정도 있다가 12시 30분에 출발하는 버스 타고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오키나와의 마지막 여행지가 되겠네요. 여기도 이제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삥 돌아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류큐 온센 세나가섬 호텔인데 얼마나 비싼지는 모르겠네요. 바로 바다가 보이니까 비싸겠죠? 오키나와에도 억새풀이 있는데 확실히 제주도만큼은 아니에요. 억새풀은 제주도를 못 이긴다 진짜. 오키나와야 미안하다. 억새풀은 훨씬 제주도가 이쁘다. 와, 바다 색깔 이쁘고 저 다리도 되게 이쁩니다. 밑으로 내려갈 수 있네. 우미카지 테라스가 어디 있지? 건물이 안 보이는데.
여기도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미카지 테라스는 저 오른쪽 건물, 아까 호텔에 있는 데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바다 먼저 왔으니까 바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다리 고우리 섬이 생각나네요. 오늘도 굉장히 덥고 햇빛이 강하고 날씨도 맑고 좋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가는 길이 행복하네요. 굉장히 눈이 부셔. 또 산호초가 굉장히 많습니다. 산호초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키나와 바다요. 오늘이 마지막이구나. 저 나무들 완전 쉼터네, 쉼터. 와, 이 나무에서 잠깐 쉬었다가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미카지 테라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렵지? <laughs> 다리에서 여기가 비행기 활주로네요, 활주로. 아, 저 건물이 우미카지 테라스입니다. 저기서 커피를 마시면서 바닷가를 바라보면 아메리카노가 참 맛있겠죠. 저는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laughs> 여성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인스타용 사진 찍기 장소입니다. 아, 여기 우미카지 테라스도 굉장히 넓습니다. 마치 유럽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그리스에 이런 그 마을 있지 않나요? 거기랑 비슷한데. 와, 여기 굉장히 넓은데요? 도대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테라스. 와, 바닷물이 진짜 맑아요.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우미카지 테라스의 처음이자 끝인 것 같아요. 저기는 바로 올라가는 길이 없고 다시 저 중간쯤부터 계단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비행기가 바로 보이네요. 활주로. 와, 바로 보여. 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또 올라가야 돼. 아니, 아까 버스 정류장 내린 데서 바로 올 수 있네. 공사하는 아저씨가 오지 말라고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오라는 소리였던 것 같은데 쭉 돌아서 와버렸네요. 30초면 오는 건데. 아, 그래 덕분에 바닷가를 밑에서 먼저 걷고 올라왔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전망도 또 그저 그렇네요. 미사키가 가장 세긴 셌어요. 미사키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거예요, 테라스가. 또 커플하고 부부들이 많네요. <laughs> 그럼 그렇지.
오키나와 잘 있어라. 나는 몇 시간 후면 한국으로 떠난다. 잘 있어라. 안녕. 오늘이 일본 마지막 여행이고 하니까 여기서 마실 거 하나 사 먹도록 할게요. 돈도 조금 있고 최대한 엔을 다 쓰고 돌아갈 생각입니다. 지금 4,000엔인가? 4,000엔 정도 있어가지고 다시 한국 돈으로 환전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나머지 돈으로 선물 사고 여기서 뭐 하나 사 먹고 하겠습니다. 뭘 사 먹으면 좋을까요? 카페나 식당 바깥에 바로 바다 풍경을 보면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역시 손님이 돼서 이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겠죠. 무턱대고 사 먹지도 않고 앉으면은 주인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실제로 막아놓은 데도 있어요. 손님만 받아들이고 막아놓은 데도 있고. 가게를 대충 둘러봤는데 막상 뭐 사 먹으려고 하니까 끌리는 게 없네요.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고 없으면은 조금 더 쉬었다가 공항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 진짜 <laughs> 11월 중순인데 <laughs> 여름 날씨야. 와, 미치겠어. 여기 잠자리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laughs> 11월 중순에 잠자리가 웬 말이야. <laughs> 막이 뭐 파리도 있고, 와, 장난 아닙니다. 이 나하공항 쪽도 오키나와의 거의 남쪽 밑 부분이라서 날씨가 더 따뜻하고 잠자리, 파리, 모기 살기 딱 좋은 곳입니다. 원래 12시 30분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좀 더 일찍 공항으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11시 30분인데 20분만 더 있다가 11시 57분 버스 타고 가도록 할게요. 이제 조금 더 질리기도 하고 충분히 오키나와의 바다를 즐겼습니다. 어제 치넨 미사키, 아니죠, 첫날부터 이제 추라우미 수족관 가고 또 고우리 섬 바다도 보고 실컷 봤네요. 어제 치넨 미사키에서도 보고 미야기 해변, 오늘은 여기 세나가섬 우미카지 테라스에서 멋진 바다 마지막으로 보고 이제 돌아갑니다. 이곳에 낭만고양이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주 편하게 있는구나. 여기 좀 쳐다봐봐. <laughs> 아, 무서워. 나랑 한번 찍어보자.
아, 소다 아이스크림 사 먹고 싶네요. 너무 더워요. 네, 여러분, 저는 오키나와 나하공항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12시 20분이고요. 여유롭게 도착했습니다. 현재 국제선은 내부 공사 중으로 바로 들어갈 수 없고 국내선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택시 아저씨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네요. 제가 길 안 물어봤거든요. 제가 두리번거리니까 먼저 말을 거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졸립네요. 이제 긴장이 확 풀립니다. 네, 공항 오면서 버스 안에서 잠깐 졸았습니다. 이제 긴장이 확 풀린 거죠. 여러분, 저는 이제 탑승 수속을 마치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3시 25분인데요. 이제 약 1시간 후면은 이 오키나와 일본을 떠납니다. 4시 35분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는데요. 남은 3,000엔을 면세점에서 다 썼습니다. 동전 120엔 남기고 남은 지폐 다 썼어요. 이거 어제 돈키호테에서 샀던 우마이봉 이거 하나 남기고, 그 다음에 이게 오키나와에서 오키나와 고구마로 만든 과자 쿠키 이 종류가 25개 들어있는 거라고 하네요. 이게 제일 비쌉니다. 이게 2,000엔이고, 그 다음에 후지산 모양으로 된 초콜릿이에요. 이거는 1,000엔 해가지고 요거 두 개 3,000엔 다 썼습니다. 진짜 제가 생각해도 미친 것 같아요. <laughs> 돈을 다 썼어요. 딱 맞춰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까 공항에서 영상 편집하면서 졸면서 했거든요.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기운이 다 빠지고 긴장도 확 풀리고 한국 돌아가서 며칠간 푹 자야겠습니다. 오늘까지 포함해서 일본 여행을 24일간 했습니다. 한 달 안 되는 시간 동안 일본 전국 여행을 했는데요. 물론 모든 일본의 도시를 찍지 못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정말 자연이 아름답고 가보지 못한 곳을 중심으로 한 번 더 가려고 합니다. 시코쿠라든지 제가 처음에 갔던 홋카이도도 너무 짧았죠. 많이 가보지 못한 지역을 중심으로 가보겠습니다. 24일간 동안 정말 일본 전국의 여고생들과 <laughs> 영상도 남기고 아마 이런 한국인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언제 또 일본을 오게 될지 모르겠는데 많은 일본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외롭고 쓸쓸한 시간도 많았는데 하루하루 이겨내고 또 여러 곳을 보고 자연을 보면서 여행도 즐기고 때로는 날씨가, 때로는 저의 이 심신이 마음대로 조절이 안 돼서 힘든 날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즐거운 시간도 많이 보냈고 또 영상도 찍으면서 이렇게 여행을 하니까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많이 또 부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 여행도 못 갔었고, 정말 제가 유튜브에 나름 진심을 다해서 해나갈 생각이니까 앞으로 또 가지 못했던 세계의 모든 나라도 여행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돈을 모아야겠죠. 알바를 하든 뭘 하든. 2023년 11월 16일 목요일, 예, 오늘인데요. 이제 오늘로써 이제 일본 전국 여행, JR 패스 여행은 이로써 마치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다시 한번 일본 가보지 못했던 곳을 중심으로 여행을 하면서 새로운 여고생들과 만나서 <laughs> 또 좋은 영상 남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후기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夢の国で会いましょう。愛してる。 사랑해요.